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이에요. 안녕하세요, 원입니다. 자, 오늘 이게 이제 에어팟 마지막 어그로 영상이겠네요. 자, 좀 이따가 이제 실시간 킬 거니까, 자, 이따가 준비해서 들어오면 될 거, 한 7시 반, 8시에 킬 것 같고, 막 사무실하고 이런 걸 알아봤는데 도저히 뭐 그쪽에서는 남의 가가지고 하는 것도 뭐하고 집에 뭐 컴퓨터 있는 사람한테 가서 하려고 하다가 제일 속편하게 그냥 어차피, 왜냐면 또 남의 집 가가지고 막 떠들고 이렇게 너희랑 소통해야 되잖아, 실시간 키면. 근데 소통하고 그러는 거 좀 민폐니까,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한 거는 나 혼자 모텔 간다. PC방에서도 하려고 했는데 PC방에서도 이렇게 또 떠들어야 되잖아. 이렇게 떠들면서 하기 좀 뭐하잖아. 그래가지고 PC방도 포기하고 모텔로 가기로 했어. 그래서 모텔 가가지고 좀 이따 한 8시 좀 넘어서 8시쯤 아마 이제 실시간 킬 건데, 그때부터 떠들고 놀다가 8시 반 되면 우리 당첨자 발표 같이 해보자. 아씨, 남자 혼자 모텔 가는 거 이거 뭐 하는 거냐. 모텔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가는데 방법이 없어. 그래가지고 그냥 대실해가지고 모텔 가가지고 소소하게 혼자서 모텔에서 <laughs> 찍어보도록 할게. 자, 모텔로 간다. 그러면 모텔에서 8시에 킬 거니까 잊지 말고 들어와가지고 꼭 들어와 있는 사람들 중에 당첨자 나와가지고 받아갔으면 좋겠다. 이제 난 모르겠다. 아씨, 나름 열심히 준비했는데 뭐 이상하게 꼬인 것 같아. 근데 어쩔 수 없지 뭐. 그리고 원래 이게 이벤트를 이렇게 하고 이거 끝날 때쯤에 또 하나 더 하고 더 하고 해서 구독자라 이걸 계속 이렇게 늘리려고 했는데, 하여튼 유튜브가 나를 저격을 했기 때문에 그 방법은 못한다. 그래도 지금 이 별거 아닌 영상 몇 개 올렸는데도 그래도 댓글 남겨주고 열심히 봐주고 이뻐해주고 아주 고마워. 진짜 고마워. 내가 뭐라고 하여튼 열심히 또 이런 이벤트는 못해도 이런 영상 같은 거 열심히 올리도록 할게. 자, 그러면은 이따가 8시에 실시간에서 보자. 누가 당첨될지 모르겠지만 잘 써줬으면 좋겠고, 만약에 수도권이면 내가 직접 가져다가 줄게. 내가 갖다 줄게. 어렵지 않으니까. 알았지? 자, 그러면 이따가 실시간에 보자. 안녕.